Listen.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. Listen one more time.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. 어디에 강조를 했어요? Money에 강조를 했어요. 무슨 뜻이 되는 거예요? 난 걔가 돈 훔쳤다고는 말 안 했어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무슨 뜻이에요? 뭐 훔치긴 훔쳤다고 말을 했는데 돈 훔쳤다고 말 안 한 거예요. 아마 뭐 책 훔쳤다 그랬거나 뭐 딴 거 훔쳤다고 말하긴 했어요. 그렇지만 나 돈 훔쳤다 말한 거 아니야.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. 이런 거죠. 그러면 이 똑같은 문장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 이 문장에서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 I에 강세를 주느냐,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 he에 강세를 주느냐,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 stole에 강세를 주느냐, I didn't say he stole the money money에 강세를 주느냐에 따라서 이 문장의 뜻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쌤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억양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문장을 말할 때 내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고 뭘 강조하고 싶은가에 따라서 강조하거나 강세를 줘야 하는 부분이 틀려지는 거예요. 그게 기본이에요. 내가 뭘 말하고자 하느냐에 따라서 말이죠. 그래서 이 문장을 말하는데 이렇게만 말해야 된다 하는 룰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는 말아요. 그렇지만 단어 하나하나의 강세, 단어 하나하나의 발음은 정확해야 해요. 억양이라는 것은 한국에도 이 조그만 나라에도 강원도, 전라도, 경상도에 따라서 억양, 사투리 막 이런 게 틀리잖아요. 영어도 나라 숫자만큼 억양이 틀리고 장소, 지방만큼 억양이 틀려요. 그렇지만 내가 강조하는 부분, 내가 스트레스를 주고 싶어하는 부분이 강해지고 올라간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억양에 있어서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내가 이렇게 말했다고 이건 좀 native스럽지 않고 콩글리시야 뭐 아니면은 너무 한국적인 억양이야 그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강조를 하되 한 단어 단어의 발음은 정확하게 해야 한다. 그리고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? 막 억양이 막 American 억양 막 이런 게 사람이 아니라 상대방이 내 말을 잘 알아들을 수 있으면 그 사람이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에요. 막 빨리 이렇게 하는 사람보다는 천천히 또박또박 발음하는 사람이 상대방이 나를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게 더 잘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아셨죠? 그래서 영어 단어의 발음에는 신경 쓰되 억양은 주로 내가 원하는 부분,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에 따라서 그 강세나 그 억양의 높낮이를 조절해라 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. 마지막으로 한 문장 한 번 더 해볼게요. 제일 많이 쓰는 단어. 오늘 어땠어? How are you? 오늘 어때? How are you? 이것도 여러 가지로 대답할 수 있어요. 여러 가지로 발음할 수 있어요. 말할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쌤은 한 세 가지를 말해요. 내 기분 따라. How are you? 이렇게 말할 때도 있고요. How are you? 이렇게 말할 때도 있고요. 두 가지인가? 이 how are you라는 문장 하나 안에서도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뭐 이렇게 억양이 하나만 맞는 게 하나밖에 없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이렇게도 발음할 수 있고 이렇게도 발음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쌤이 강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. 내가 무엇을 더 강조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그 높낮이가 달라진다는 것 오늘 말해주고 싶고요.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뭐 썰라 썰라 막 이런 사람이 아니라 상대방이 내 말을 잘 이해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발음에 신경 쓰세요. 발음은 중요해요. 룰이 있어요. 어디에 액센트가 있느냐, 어떻게 발음하느냐. 발음 기호 중요하고 발음 기호 못 읽으면 요즘 인터넷 단어장에는 사전에는 스피커 다 있어가지고 누르면 native가 정확하게 발음하는 발음을 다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들으면서 공부하라는 거죠. 하지만 전체적인 억양에 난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 억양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걸 unique한 나만의 억양으로 승화를 시켜야지 막 그 한국 억양을 버려야 된다고 너무 한국 억양을 업신여기거나 부끄러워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예요. 우리 막 007 영화 같은 거, 007 이런 거 영화 보면은 섹시한 스파이나 이런 사람 여자들은 꼭 막 러시아 여자거나 막 스페인 계통 여자거나 해서 그 액센트들이 있어요. 그들만의 그 억양들이 막 있어요. 그걸 굉장히 섹시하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attractive하게 생각하는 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유독 한국 억양을 좀 업신여기거나 어떤 사람이 말을 할 때 영어를 잘 하는데도 좀 한국식의 억양이 섞이면 한국 억양이 있더라고 막 이러면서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. 내가 어렸을 때 외국에서 태어나서 영어권 국가에서 자란 사람이 아니고는 당연히 한국 사람이면 한국 억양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그 한국식 억양에 대해서 너무 부끄러워하거나 그걸 업신여기 할 필요는 없지만 정확한 발음과 어느 정도의 이 억양이 뭐 어떻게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뭘 더 강조해야 하는가 정도의 룰은 지켜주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. 아셨죠? 오늘 강의 유익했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강의의 발음이나 이런 억양에 관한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걸 쌤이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동영상으로 가르쳐 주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오늘 good night. I'll see you tomorrow. Bye.